안녕하세요, 무당혜정입니다. 아, 오늘의 영상은 이제 지난번에 이제 기도를 할 때 눈을 감고 하냐 아니면 눈을 뜨고 하냐, 거기에 대한 이제 보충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고 싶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시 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아, 유튜브 거기에 커뮤니티에도 글을 이제 한번 저, 한번 작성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작성을 할 때 우리가 보통 음악을 들을 때 보면 대부분 눈을 이렇게 지그시 감으면서 음악 감상을 하기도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티비 프로그램의 음악 프로그램, 뭐 이제 불후의 명곡이나 아니면 나는 가수다, 또는 이제 싱어게인, 이러한 것들을 보기도 하지만 거기에 직접 참석하는 방청객을 찍은 사진들을, 영상을 이렇게 보면 이제 어떤 사람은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그 음악을 감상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눈을 감고 그 음악에 심취해서 그것을 몸으로 이제 느끼려고 하시는 그러한 방청객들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이러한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눈을 감는 거는 우리의 눈이 오감이 가장 발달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오감 중에 이, 어, 시각적인 부분을 눈을 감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걸 잠깐 없애고 나머지 오감을 우리가 더욱 활성화시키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은 우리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신이 어디서 이렇게 내려오고 신이 어디서 이렇게 내려오고 신이 어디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원래 내 안에 충만하게 계신 그러한 신령님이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그것은 굿이라는 행위를 통해서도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어떠한 음악을 들어서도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어떠한 책을 읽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아무튼 그 이건 개개인마다 다 다르겠죠. 그런 계기를 통해서 이 안에 충만하게 있는 그러한 신이 드러나는 거란 말이에요. 마치 이게 이렇게 드러나는데 우리가 사람인 우리가 느끼기에는 이 드러남이 정말 내가 태어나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러한 감각적인 것으로 터져 나오다 보니까 이것이 마치 내 안에는 없는 거였는데 어디선가 이것이 들어온 것처럼 느껴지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신이 들어왔다, 접신이 됐다, 강신이 됐다, 이러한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내 안에 다 갖춰져 있어요. 영적인 디엔에이가 내 몸 안에 유전자로 다 박혀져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보통 이제, 어, 우리가 보통 보면 사람들 눈을 보면 신기가 꽉 찼다, 막 신기가 충만하다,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일반인 분들이 신기가 충만한 거랑 예술인들이 신기가 충만하는 것은 또 다르단 말이에요. 이게 한이 많이 맺혀도 신기가 충만하게 드러날 수가 있거든요. 이 몸 안에 어떠한 그러한 것들을 적재적소에 아니면 적당한 방법으로 풀어줘야 되는데 풀어주지 못해서 그러한 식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또는 가수들이 어떠한 그 음악에 정말 빠져들었을 때, 정말 빠져들었을 때 이 눈에 그 신기가 드러난단 말이에요. 예. 뭐 옛날에 불후의 명곡에 이제, 어, 박기영 가수 옛날 거를 찾아보시면 그 정말 그 신기가 충만한, 그 웃으면서 신기가 충만한 영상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나중에 찾아서 어떤 건지는 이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 그 싱어어게인 가수 십칠 호에 보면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를 부를 때 눈을 감고 부르다가 눈을 뜨거든요. 그때 그 눈빛과 눈동자 잘 보세요. 신기가 충만하게 터져 나온 거란 말이에요. 예, 그것은 그 가수는 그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떤 면에서는. 그동안 연습은 나의 생각으로 내가 한 거지만 그 공연장에서 터져 나온 그러한 노래의 그러한 것들은 나의 생각으로 처음에는 시작했을 수는 있겠지만 완전 그 음악과 동화가 돼서 그 가사와 하나가 되어가지고 드러나다 보니까 이 눈에 신기가 충만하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입신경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입신, 들어올, 신이 들어왔다라는 뜻이잖아요. 예. 그것은 우리가 보통, 어, 달인, 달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정말 이 세상에는 달인들이 많단 말이에요. 눈 감고도 뭘 하시는 분도 있고, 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걸 하고, 편지 봉투 붙이는 분, 뭐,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달인이 티비 방송에 보면 많이 나왔잖아요. 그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처음에는 생각을 가지고 그 행위를 하다가 반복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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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반복이 되면서 이것을 고쳐나가면서 끝끝내는 자동화가 된 거잖아요. 그냥 아무런 의식을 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위들. 그러한 것들. 예. 신은 항상 내 몸 안에 있고 이것을 어떻게 내가 활용할 건가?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내가 이것을 대할 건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리 높은 신이 와도 내가 그 신을 어떻게 대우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신이 달라지는 거지. 아무리 높은 신이 와도 내가 그 신을 대우할 줄 모르면 나는 그 신에 해당하는 그 영검함을 못 받아요. 대부분 무당분들이 착각하는 게 높은 신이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높은 신이 오면 뭐해요? 내가 개차반인데. 물론 높은 신으로 인해서 개차반인 내가 변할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당들도 내림굿을 받고 난 다음에 성격도 바뀌고 가치관도 바뀌고 심령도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모든 사람이 그렇다기보다는 case by case란 말이에요. 오히려 신 받고 더 이상해진 사람들도 많잖아요. 성격도 이상 개팍해지는 사람도 많고 사기꾼으로 전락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것은 그 사람이 원래 가지고 있던 거예요. 원래 우리 안에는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품들이 다 있긴 있어요. 왜? 우리 조상님들 중에서 누군가는 그 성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내가 어떤 분하고 연결이 됐느냐, 어떤 성품이 드러났느냐에 따라서 나란 사람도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속에서는 허주를 벗긴다, 허주를 보낸다, 도를 안 닦은 조상님을 보내야 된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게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내가 어떤 식으로 구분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달라지는 거고, 이 달라 구분한다 그랬잖아요. 이 구분이 가림이란 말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태도를 구분해 가지고 어떠한 식으로 내가 방향성을 잡아갈지를 자꾸 모색을 해야 되는 거지. 보이지도 않는 신, 보이지도 않는 조상님 탓을 해봤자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환경을 바꾸고 내가 나를 바꾸면 되는데, 우리는 내가 나를 바꿀 생각은 안 하고 항상 탓을 한단 말이에요. 남 탓, 상황 탓, 조건 탓. 아니란 말이에요. 나를 바꾼다라는 것 자체도 나의 성격을 완전 뭐 개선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내 꼬라지가 그냥 이러니 이 꼬라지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이 세상을 살아갈지를 모색하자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 꼬라지 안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유용하지 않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을 더 많이 사용을 하자. 이게 신을 놀려드리고 조상님을 해원해드리고 조상님을 대접해드리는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좋지 않은 것도 어떠한 식으로 내가 이것을 좋은 쪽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지를 모색해 봐야 된다는 거죠. 네. 이 세상과 나는 둘이 아니에요. 하나인데 내가 세상을 보는 방식이 잘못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속에서 조상님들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내가 조상님을 보는 방식이 잘못되어 있어서 이 조상님이 그냥 아무 힘도 없는 조상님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정말 힘이 없는 조상님일 수도 있지만 내가 이 조상님을 보는 나의 눈이 잘못됐을 수도 있잖아요. 왜 그런 생각을 안 하시냐고요, 제 말은.
모든 건 내 마음에서 일어난다는데 왜 그거는 생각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이. 그래서 저는 제가 우리 신도들한테도 항상 얘기를 하는데 한 가지를 얘기를 해요. 남을 바꾸려고 하지 말아라. 남은 절대 바꿀 수가 없다. 이 세상도 바꾸려고 하지 말아라. 이 세상도 절대 바꿀 수가 없다. 바꿀 수 있는 건 뭐냐? 나밖에 없다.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있으면 상대방을 통제할 수 있지만 내가 나를 통제를 못하면 상대방은 통제도 안 된다. 왜 상대방은 내가 아닌데 내가 나도 통제를 못하는데 상대방을 어떻게 통제를 할 것이냐. 거기는 선택밖에 없는 거다. 그리고 그 선택을 하고 그 선택에 대한 결과를 내가 책임을 지는 어떠한 그런 용기를 내가 가져야 되는 거지. 상대방을 변화하려고 또는 상대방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아라. 절대 안 바뀐다. 변화시키려고 하는 내 욕심과 내 욕망을 변화를 시켜라. 차라리 포기를 해라. 그러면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갈 것이고 나는 내가 가야 될 기, 길로 갈 것이다. 이 말을 저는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저 역시도 그러한 삶을 살려고 저 자신을 그러한 식으로 통제를 계속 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 거고, 이것이 수행이고 이것이 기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을 뜨고 하는 기도, 눈을 감고 하는 기도, 이 기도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어떠한 식으로 하든 나, 내 편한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눈을 감고 싶으면 감는 거고 뜨고 싶으면 뜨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내 몸 안에 어떠한 느낌을 더 잘 느끼기 위해서는 제가 초반에 이제 음악 감상할 때 눈을 감고 한다고 했듯이 눈을 감고 하는 게 오히려 좋아요. 하지만 이걸 눈을 너무 감고 하면 생각이 일어나고 이 생각이 또 생각을 일어나게 하고 이러한 것들을 반복되면 내가 뭘 하려고 했지를 날려버리게 돼요. 그러다 보면 배가 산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눈, 처음에는 눈을 좀 뜨고 하셔라. 몸의 감각이 좀 덜 오더라도 그런 식으로 많이 설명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나의 내면이, 나의 마음이 좀 조용하고 고요해지면 그때 눈을 감고 한번 해보셔라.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그날 오늘 내가 어떤 하루를 보냈느냐, 그 하루를 어떤 기분 상태에 가장 많이 젖어서 내가 보냈느냐에 따라서 또 이게 또 달라진단 말이에요. 사실은 내가 짜증이 많은 하루를 보냈으면 그날 밤 눈 감고 기도하면 짜증밖에 안 나요. 그럴 땐 기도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내가 나를 점검하면서 그러한 것들을 맞춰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제가 해보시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도 이걸 해보니까 이게 진짜 안 되거든요, 잘 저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개선을 할 수 있을까를 모색하다 보니까 자꾸 내가 납득을 해야지만 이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고 개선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걸 위해서 제가 공부를 했던 거고, 제가 여러분들보다 똑똑하지도 않아요. 유능하지도 않아요. 그냥 단지 그냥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을 정말 지속적으로 계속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계속 포기 안 하고 계속 물고 늘어진 거예요. 물고 늘어지다 보니까 이제 요만큼 알게 된 거고, 계속 물고 늘어지면 이제 또 이만큼 알게 되겠죠. 늘어나겠죠. 그러다 보면 나는 자유를 얻게 되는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자유를 얻게 되면 이 자유가 바로 조상님들도 자유롭게 어딘가를 갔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조상님을 구속할 수는 없잖아요. 조상님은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고, 신도 내가 드러나고 싶으면 드러내주고 드러내기 싫으면 아무 말도 없잖아요. 그걸 왜 말을 안 하냐고 닥달해봤자 그 신이 말을 하겠습니까? 한낱 인간이 신한테 그렇게 명령을 한다는 것 자체도 문제죠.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어, 그런 것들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이제 우리가 보통 눈에 신기가 충만하다 이런 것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연기자나 우리 옛날에도 얘기를 했지만 예술, 예능, 그리고 이제 직업 여성들, 그리고 그 밤에 일하는 직업 여성들, 그리고 무당은 원래 한 뿌리란 말이에요. 연예인이라. 그렇기 때문에 이 신기가 충만한 거를 그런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분명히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분들은 그거를 감각적으로 어느 정도는 대부분은 다 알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을 많이 접하세요. 눈동자 상태가 하기 전이랑 쭉 들어갈 때 어떻게 바뀌는지를 충분히 이제 보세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내 눈을 볼 수는 없잖아요. 안 보이니까. 근데 나도 모르게 그렇게 딱 차오른단 말이에요. 저도 어떨 때는 잘 모르지만 얘기를 하다 보면 신도가 눈빛이 바뀌고 눈빛에서 막 뭔가 이렇게 쫙 뭔가 이렇게 일어나는 것 같다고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나는 아무렇지 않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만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나도 모르게 일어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신이 발현돼서 나타나는 거고. 그럴 때 우리가 정말 내가 안 했는데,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알아서 일어나게 되잖아요. 그러한 것이 진짜 신의 작용인 거고, 그러한 것이 정말 신비현상인 거죠. 정말 신비현상이라는 거는 내가 의도하지 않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일이 일어나게 되고 그 일이 해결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것이 정말 신의 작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누구나가 다 겪는 현상인 거죠. 아무튼 어, 오늘은 이 얘기를 조금 보충해서 하고 싶었는데 이야기가 또 블라블라블라 여러 가지 방향으로 또 샜는데 뭐 저는 항상 그러니까 <laughs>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